꿈이 뭐예요?
<laughs> 제 꿈? 선생님? 어떻게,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어렸을 땐 뭐였어요?
어렸을 때? 축구 선수?
아니.
끝. <laughs> 아니야. 아, 진짜?
꿈이 뭐예요?
꿈이요? 선수 학원이.
어렸을 때랑 꿈이 똑같아요?
아니요.
어렸을 땐 뭐였어요?
어렸을 때는 라푼젤이었어요.
뭔데?
꿈이 뭐예요?
꿈이요? 아나운서. 아나운서 쓸 줄 알아요? 아,
어렸을 때랑 꿈이 똑같아요?
어렸을 때랑 꿈이 아니요. 안 똑같아요.
어렸을 때 꿈이 뭐였어요?
어렸을 때 꿈, 소방관. <laughs>
여섯.
어렸어요. 글을 진짜 잘 쓴다. 네, 감사합니다.
꿈이 뭐예요?
아, 저요? 저는 승무원이요.
성원?
네, 승무원.
어렸을 때랑 꿈이 똑같아요?
아니요, 달라요.
어렸을 땐 뭐였어요?
어렸을 때는 선생님 하고 싶었어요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꿈이 뭐예요?
내 꿈이요.
체육 선생님. 숙제야? 애기는 꿈이 뭐야?
레온이요. 레온이요.
레온?
애기였을 때랑 꿈이 똑같아요?
어.
응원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아, 감사합니다.